오늘은 주피터 코인에 대한 최근 시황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여러분이 꼭 참고하셔야 할 주요 이슈까지 모두 꼼꼼하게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계신 종목이 바로 이 주피터인데요. 현재 흐름이 심상치 않다는 점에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혹시라도 영상 시청 중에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자신만의 매매 전략이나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를 남겨주시면 더 구체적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주피터의 현재 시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주피터의 가격은 칠백십오 원으로 전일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 약 이천팔백만 개 거래되었고요. 거래대금은 이백억 원대입니다. 금일 장중 저가는 칠백이 원, 고가는 칠백오십팔 원으로 최근 들어서 등락폭이 비교적 좁아진 구간에 진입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최근 한 달간의 차트 흐름을 보면 칠백 원 초중반에서 강한 지지선을 형성하며 단기 바닥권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맞서는 모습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피터는 사월부터 유월까지 천 원 돌파 시도가 여러 번 있었으나 번번이 구백 원에서 천 원 부근에서 강한 매물벽에 부딪히며 조정받았고 칠월엔 저점 테스트 구간이 반복되었습니다. 최근 흐름에서 주목할 점은 칠월 저점 이후 거래량이 감소하며 에너지를 축적하는 패턴이 나타났고 팔월 중순 이후로는 점진적인 저점 상승과 함께 칠백 원 초반에서의 가격 방어가 뚜렷하게 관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구간은 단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매수 타이밍을 고민하게 만드는 구간이기도 하죠. 바로 이럴 때 내가 어디서 잡아야 하는지, 또 추가 하락 리스크는 없는지 고민이 깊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 매수 타점이나 보유분에 대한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구체적인 상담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주피터는 온체인 데이터 인프라와 탈중앙화된 데이터 피드 시장에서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피터의 데이터 인프라 기술은 여러 디파이, 엔에프티, 웹쓰리 프로젝트와 협업 소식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엔 글로벌 대형 거래소 상장 루머, 그리고 일부 메이저 디앱 프로젝트와의 파트너십 추진설이 시장에 부각되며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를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펀더멘털 호재 발표 이전엔 이슈만으로 가격이 단기 급등하기엔 아직 매수세가 강하게 붙지 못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슈만 믿고 추격 매수에 나서기보다는 차트상 매물 소화 과정과 거래량 변화, 그리고 외부 자금 유입 신호까지 꼼꼼히 체크하는 것이 안전하죠. 전망 측면에서 보면 주피터는 당장 대형 호재가 없더라도 칠백 원 초중반에서의 가격 방어력이 꽤나 뚜렷하게 형성되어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약 두 달간 칠백 원 선이 여러 번 테스트되었고 그때마다 저가 매수세가 붙으면서 단기 바닥 다지기 움직임이 반복되고 있죠.
만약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늘어나면서 한 번 더 팔백 원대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전 고점이었던 구백 원 부근까지도 단기적으로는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다만 반대로 칠백 원 선이 무너진다면 육백오십 원, 육백 원까지도 추가 조정이 열려 있다는 점 역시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시장 전체가 약세장이거나 혹은 비트코인 등 주요 지수 코인들의 하락세가 동반될 경우엔 주피터 역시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압력을 받을 수 있으니 무리한 비중 확대는 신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데이터, 온체인, 인프라 테마의 종목들이 주목받으면서 주피터에 대한 기대감도 일부 유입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메이저 자금이 대거 유입된 모습은 아니지만 거래량의 바닥 확인과 거래 대금 회복 여부에 따라 단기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 항상 본인만의 기준을 명확히 세우고 진입 대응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황과 차트 흐름 위주로만 안내해드렸습니다. 주피터의 세부 매수 매도 타점, 보유자 대응 전략, 그리고 보다 구체적인 차트 패턴 분석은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는 분들께만 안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이 화면을 보고 계시다면 오늘 이 타이밍이 여러분 인생 투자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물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시장의 흐름을 미리 읽고 돈의 방향을 앞질러 잡을 수 있는 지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지도 읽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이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좋은 종목을 몰라서가 아니라 알았을 때 이미 늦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추천해준 종목에 들어갔더니 바로 하락을 맞아본 경험 있으시죠? 그 이유는 정보의 타이밍입니다. 세력이 이미 들어와서 매집하고 있을 때는 조용합니다. 그러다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직전에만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 구간을 잡아내는 게 실력이고 그 실력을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하루 일 회 이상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직접 선별해 드립니다. 그냥 종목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왜 그 종목을 선택했는지 차트 패턴과 거래량 분석, 세력 매집 흔적까지 전부 설명합니다. 그렇게 이유와 근거를 모두 들은 뒤 매수하면 자신감 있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여드리죠. 얼마 전 추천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추천 당시 한 시간 거래량이 폭발하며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차트상 저점 지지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시그널이 잡혔습니다. 심리적 저항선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 수익 구간을 하루 만에 달성했습니다. 여러분이 제 알림을 받고 바로 들어갔다면 그날 점심 전에 수익이 손에 들어왔을 겁니다. 또 다른 예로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날 종목에서는 강한 지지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하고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세력 움직임이 동시에 포착되니 당일 매수 타점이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이때 들어가서 당일 수익을 만들고 나올 수 있었죠. 이건 운이 아니라 데이터와 경험이 만든 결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기회가 하루에도 여러 번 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걸 실시간으로 잡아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아침, 점심, 새벽 가리지 않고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세력은 매집하고 돌파 시그널은 나오고 급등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진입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차트를 볼 줄 몰라서 시간이 없어서 매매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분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알림이 오면 확인하고 매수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목표 수익이 오면 일부 매도, 나머지는 익절 구간까지 홀딩. 이 패턴만 반복해도 계좌는 점점 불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지비 없습니다. 결제 요청 절대 없습니다. 저는 성과로 신뢰를 얻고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고 그 후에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이 휴대폰에 도착해 있습니다. 매수, 목표, 손절 가격이 함께 적혀 있고 분석 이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매수하고 하루를 보내다 보면 알림이 와서 절반 익절. 그때 이미 하루 목표 수익을 달성한 상태입니다. 남은 물량으로 추가 상승을 먹으면 그게 곧 보너스입니다. 시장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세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을 읽을 줄 아는 사람만이 수익을 얻습니다. 그 읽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해드릴 겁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숫자 일을 문자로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부터 바로 급등 종목과 매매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카카오톡 채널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채널 코인 육육일을 추가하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쓸 수 있는 매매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세력 매집 패턴, 거래량 변화, 지지와 저항선의 의미, 돌파와 눌림목 매매까지 전부 실전에서 배우게 됩니다. 한 번 익히면 시장이 변해도 쓸 수 있는 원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선택을 미루면 또 하루, 또 한 달이 지나갑니다. 그동안 시장은 또 한 번 크게 움직일 것이고 그 기회를 잡은 사람들은 수익을 챙길 겁니다. 그 안에 여러분이 있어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결정입니다. 지금 당장 문자 보내세요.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지고 투자 인생이 바뀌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